개좋다. <laughs> 영혼 먹어라 얘들아, 영혼! 스킨 다른 놈 있어서. 사텔이네 쟤네는 그에 비해서.
내가 이 총을 제대로 쏘는
그 말은 한타는 우리가 더 좋아요. 얘 이거 뭐 가냐? 선템? 얼건부터 가나 요즘에? 얼건 선템으로 가나요 얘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크라켄을 먼저 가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오우 야. <laughs> 저 가면 안 되겠는데? 뭐하냐 쟤?
퍼스트 블러드.
병신. <laughs> 괜히 가서 쟤네 까마귀 존나 먹었네. 아, 저 새끼 저거. 나 세나 스킬도 모르는데. W가 속박이구나.
다시보기 보고 와서 좀 띄엄이긴 해도 3번 방방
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괜찮아요.
타셔서 성공 누르려 했는데 실패 누르셨네요.
나 자신이 보여.
어쩔 수 없죠 히히으.
그 안에 어둠 속에서
괜찮아요. 그냥 10,000원 주시면 돼요 그러면. 괜찮아요. 괜찮아 괜찮아. <laughs> 뭐 그런 거 가지고. 에이, 괜찮아. 그냥 10,000원 주면 돼.
총을 잡는 것보다 손을 잡는 게 더 어렵지.
야, 어디까지 끌려가 쟤?
공격 준비해.
<laughs> 지금 어디까지 끌려가?
한 발씩 쏴줄 테니까.
존나 멀리 날아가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이속박 한 대 맞으면 끝인데 그냥. 아, <laughs> 10존망이다 이거. 애들이 스웨인 사거리 이 사거리를 안 잰다 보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재야 되거든요 이렇게. 무조건 재야 돼요.
과거는 파도와 같지. 계속 되돌아오는.
아, 쟤도 안 되네. 나름 잰다고 잰 건데 씨발. 와, 영혼은 공유가 안 되네.
날 죽이려는 놈이 없는 게 더 이상. 가만히 있어.
나 mana가 없다 야. 영혼 둘 다 나오는구나 이렇게 하면은. 여기 연운 좋네. 연운 가자.
흐름을 따라 움직이지.
포션 하나 사가자. 이거 타워 근처에서 끌리면 조진다 진짜. 와. <laughs> 뜯어 뜯어 뜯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영혼 뜯고 착지 뜯고 막 난리나.
조용히 갈 순 없지.
나이스. 오, 나쁘지 않은데?
날 죽이고 싶어? 그럼 조심해.
아 뭐야 W. 아 W가 이게 아니구나. 아 W가 저게 아니구나. 아 나 W가 그 안개로 들어가는 건 줄 알았네 계속.
검은 안개를 빠져나 널 직접 공부하는 수밖에. 잠깐만.
빵! 좋아. 분위기 좋아요 이러면은 오히려.
지옥 날
아 이게 아닌데 공속 신발 어디냐. 공속 신발 먼저 가자. 이게 공속 신발이 있어야지 쟤네 좀 스킬을 좀 피할 것 같아서.
정신과
단식할 필요가 없는 게 한 명이 그냥 CS 먹으면 다른 쪽에서는 영혼 먹는 거야. 굳이 단식이란 걸 할 필요가 없어요.
꿈을 꾸고
어 뭐야 이거 버그다. 스웨인 W 저 방금 네모난 거 뭐냐?
내가 짊어진 두려움은 촉구하지. 갈피는
못 땡긴다 못 땡긴다.
어둠을 두려워하지 않는
<laughs> 그루밍 미쳤고요. 피 많이 찬다 야 서로 쓰니까. <laughs>
네 저주를 되돌려줘.
서로 힐해주니까 피 진짜 많이 차는데? 이거 Q 다음 뭐 올려요 이제?
인생은 참 즐거워. 두 번째 어둠을
어 세나 재밌다. 아이고 죽었다. 아 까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402 스웨인이 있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우리도 치감 가야겠네. 쟤네 치감 올렸네.
네 잘못이 아니야. 빛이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세나 성능이 좋다 되게 챔피언이 그래도.
내가
스웨인 W가 이상하게 보인다 저기 안에 있으면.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. 저 네모 이상하게 보여요. 뭔지 모르겠는데
지금 견딜 수 있어.
바닥 이상한 네모가 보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긴데 우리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딴 데서 궁 지원도 해주고 나도 딴 데 궁 써준 거 생각해줘야겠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스웨인도 글로벌 W가 있긴 한데 우리도 글로벌 궁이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았다. 일단 내거.
제압.
오케이, 어시 들어왔어요. 좋아요. <laughs> 세나 좋다. 세나가 후반에 또 왕기 장난 아닌데 스웨인도 후반 왕기심이긴 한데 세나랑 좀 왕기력이 달라. 세나가 훨씬 왕기력이 세. 게다가 우리 5방어막이라 한탄 좋거든요? 아, 4방어막 1heal. 꽝 붙으면 우리가 좋아. 쟤네 스펠이 4개라서. 쟤네 스펠 없는 거야 꽝 붙으면. 와, 얘네 뭐 치간만 5개냐? 나이스. 개찌 바르는데?
죽은 자들
나이스. 뭐야, 개바르잖아 우리가.
내 저주를
영혼 먹어, 영혼 먹어. 우리 CS 못 먹어도 영혼이 나와. 우리 둘이서 못 먹어도 개이득이야. CS 놓쳐도 이득이야.
어딜 가시나. 적을 상대하기 전에 나부터 상대해야 할.
아이고, 용에 맞네. 좀 센 놈이 있는데 얘인가? 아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너무 아깝다. 아, 우리 다 궁이 없네.
제압.
궁이 아무도 없네. 까비. 크라켄 나왔고 그 다음에 그 얼심? 요거 한다고? 우리 용 먹자. 용. 저 불용이라 먹으면 좋다. 쟤네 다 죽어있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선덕을 생각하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좀 도와줘라. 조진 것 같은데 쟤? 오, 잘 맞았다. 잘 맞았다. 궁 잘 나갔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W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유지력 개 좋아 우리.
고통이 닥쳐서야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 와, 우리 유지력 존나 좋아. <laughs> <gasps> 용 안 먹냐 용 얘들아? 아, 용을 하고 다 집에 갔냐? 왜 다 죽이고 집 갔냐? 뭐냐? 뭐야 쟤 다 잡아놓고 왜 집에 갔어? 아, 영혼 나도 먹고 싶었는데 한타 중이라 먹을 생각이 안 나요. 아, 집 안 갔다 왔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개바르는데 우리가?
더블 킬.
야, 용은 뭐야 이거 다 내 거 아니구나. <laughs> 용은 내 게 아니었구나 저게 다. 야, 존나 좋은데요 세나? 야, 용은 뭐야 이거? <laughs> 아, 못 봤다 야. 아, 못 먹었어. 와, 진짜 근데 유지력 개돌았다. 영혼 파밍 뭐 몇 개 하는 거야 우리 각자. 분수 나왔다 야. 벌써 나왔다. 이 다음 템 고연포 가나? 딱 좋아 보이는데 고연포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세나 좋다. 아니, 스웨인도 유지력 좋은 앤데도 못 버티네 아예. 이거 이대로 가면은 우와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영혼 바닥에 떨어지는 거 봐. 이게 다 우리 왕귀야. 이게 다 우리 왕귀 하는 거야. 저기 한타 할 때마다. <laughs> 영혼 개 많이 쳐먹어요. <laughs> 이거 하나하나가 다 공격력 아니야. 와, 세나 왕기력 미쳤다 야 얘.
내 심장은 여전히 뛰지.
비교가 안 되네 스웨인이. <laughs> 타워 녹는다. 영혼 또 떨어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개돌았네. 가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와, 세나 좋다. 세나 개 좋다. <laughs> 영혼 먹어라 얘들아. 영혼.
학살 중
영혼 짭.
전설의 출현.
오케이. 야, 우리 5인 그루밍 가자. 와, 뭐 이거 너무 쉬운데 먹기가? 이거 맨 앞장서 있으면 애들이 Q 쓸 때 피 차는 거야 그냥 여기. 오케이. 야, 영혼 먹어. 영혼, 영혼, 영혼. 영혼 먹고 가.
<laughs> 아, 세나 좋네요. 세나 굉장히 좋네.
행복롤 너무 좋고.
진짜 야, 좀 미쳤다. 야, 스웨인이 야, 그 한타가 짧은 게 아니었는데 약간 top에서도 그렇고 미드에서도 그렇고 한타가 꽤 긴데도 불구하고 스웨인이 못 버텨. 원래 한타 길어지면 스웨인이 그냥 개사기거든? 근데 세나도 한타 길어지면 개미쳤네. 못 버티는 거 봐. 미드를 갔어? 전령이 있네요? 아, 여기 전령 있나 보지? 바로 먹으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
학살 중입니다.
아, <laughs> 영혼 먹어, 영혼, 영혼! 야, 한 명 죽었는데 영혼 몇 개야, 너 도대체.
죽은 자.
아니, 이게 한타 한 번 할 때마다 영혼이 와르르 떨어져, 무슨. 그거 먹을 때마다 점점 세지는 거잖아요, 세나들은. 영혼 막 쏟아지네? 와르르 떨어지네, 영혼이. 와. 재밌다, 세나. 애들 뭐 명예 이거 누구 뭐 누가 잘했냐 못했냐 알지도 못하겠다. 그냥 주는 거 아니야. 크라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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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라켄. 인 얼건. 세나 재밌다, 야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세다.